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은 유닛 25 관계대명사 that what 부분의 B part 관계대명사 what 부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관계대명사 that, who, which 이런 걸 배웠고 whose라는 소유격 관계대명사도 배웠고 이번에 하는 관계대명사 what을 배울 건데 똑같은 관계대명사라고 하더라도 이 what은 하는 역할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 what은 일단 명사절의 역할을 합니다. 앞에서 배웠던 that, which, whose, who 이런 것들은 형용사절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앞에 있는 선행사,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했고요. 지금 하는 관계대명사 what은 명사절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명사가 하는 역할, 주어, 보어, 목적어의 역할로 해서 완전히 다른 역할을 하는 관계대명사예요. 그래서 이름이 같다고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아니고 얘는 다른 역할을 하니까 다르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첫 번째 문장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가 해야 하는 것은 연습하는 것이다 라는 문장이네요. 순서를 일단 잡을 건데 것은이 처음에 오고요. 그 다음에 네가가 두 번째로 오는 거고요. 해야 하는이 세 번째로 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다가 네 번째로 오는 거고요. 연습하는 것이 다섯 번째로 옵니다. 그럼 여기 있는 관계대명사 what을 설명을 하기 전에 이 what이 것이라는 뜻이 있어요. 것. 근데 이 것이라는 뜻이 있는데 것이라는 뜻이 that이라는 것도 것이라는 뜻이 있고요. what이라는 것도 그 자체로 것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얘도 것이라는 뜻이 있고 얘도 것이라는 뜻이 있고 얘도 것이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이 두 개의 큰 차이점은 얘는 뒷문장이 완전해야 되고요. 얘는 뒷문장이 불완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뒤에 뭐가 없으면은 what을 쓰고요. 뒤에 다 완전히 쓰면은 that을 쓰는 게 일단 첫 번째 큰 특징이거든요. 그러면 것은이라고 해야 되는데 that이 올 수도 있고 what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뒤에 뭐가 오냐를 보고 결정을 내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네가 해당하는 you가 있어요. 그 다음에 해야 한다라는 have to가 뭐뭐 해야 한다는 뜻이죠. 그리고 뒤에 하다라는 동사 do가 옵니다. 그래서 have to do 이렇게 하면은 해야 한다라는 말이고 이때 do가 3형식 동사거든요. 그럼 뒤에 여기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목적어가 없어요. 이게 바로 문장이 불완전한 거죠. 뒤에 주어 있고 동사 있는데 목적어가 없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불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앞에 what이 와줘야 됩니다. What. 그래서 what you have to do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 what이 오는 거는 뒷문장이 불완전할 때 쓰는 거고 여기 what이 that, 접속사 that이 오면은 뒷문장이 완전할 때 쓰는 건데 지금 문장이 불완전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what 씁니다. 그래서 what you have to do 라고 쓰는 거고요. 그 다음 이다에 해당하는 비동사 is를 써요. 이 전체 문장이 여기서 하는 역할이 주어 역할이에요. What you have to do 이 전체 문장 절이 이 문장에서 하는 역할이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절이 주어로 오면 단수 취급이라서 비동사는 is를 썼고요. 그 다음에 연습하는 것이라는 보어가 와야 되는데 연습하다라는 동사가 practice거든요. 그 practice라는 동사에다가 뭐뭐하는 것이라고 문장을 만들어줄 때 쓸 수 있는 게 to 써가지고 to 동사 원형 이렇게 쓰면 그게 연습하는 것이라는 말이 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what you have to do is to practice 이렇게 쓰면 네가 해야 하는 것은 이다 연습하는 것 이렇게 문장이 되는 거고요. 이때 what은 것이란 뜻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the thing이라고 쓰면 이것도 것이란 뜻이에요. The thing이라고 쓰고 뒤에서 which you have to do가 이렇게 꾸민다면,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꾸민다면 그때는 이제 which나 that을 써가지고 뒤에 아까 목적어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목적어 역할도 하고 접속사 역할도 하고 그 두 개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which나 that이라서 이때는 뒤에서 이렇게 앞에 있는 걸 꾸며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the thing이 주어가 됩니다. 이때 the thing which, the thing that을 한 단어로 쓰는 게 바로 뭐다? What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what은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를 하나로 포함시켜서 쓰는 게 바로 what이에요. 그 다음 그리고 여기 주어라고 적혀 있는 거는 여기 what부터 do까지가 하는 역할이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주어라고 하는 거고요. 이 what이 문장 안에서 하는 역할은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what입니다. 하는 역할과 전체 문장에서 하는 역할과 이 문장 안에서 이 절 안에서 하는 역할이 다르다는 거 보시면 되겠어요. 다음 두 번째. 자, 이것이 내가 어제 산 것이다 라는 문장 보이시죠? 순서 잡을게요. 이것이 1번, 이다 2번, 것 3번, 내가 4번, 산 5번, 어제 6번 이 순서대로 쓸 겁니다. 이것이라고 했으니까 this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다 라고 했으니까 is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것이라고 쓸 건데 뒤에 내가 샀다라는 말을 써요. 그러면 내가에 해당하는 I를 먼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샀다. 사다가 영어로 buy죠, buy. Buy가 사다인데 얘 과거형 bought를 써야 돼요. 과거에 샀던 거기 때문에 I bought라고 쓰고요. 그럼 뒤에 무엇을 샀는지가 여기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없어요. 앞에 지금 동사 바로 있고 뒤에 목적어가 없어요. 뭐 문장이 불완전하면 그때 쓸 수 있는 게 뭐라고요? 관계대명사 what이라고 그랬죠. 얘는 완전한 문장에 쓰는 that이랑 구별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냥 that 같은 경우에는 접속사 that은 뒷문장이 완전해야지 쓸 수 있는 건데 여기처럼 what은 뒷문장이 불완전해야지 쓸 수 있습니다. 동사 바로 와 있고 뒤에 that이냐 what이냐 묻는 거기 때문에 여기 I가 주어고 bought가 동사인데 이 삼형식 동사인데 뒤에 지금 목적어가 없어요. 그리고 어제라는 yesterday를 쓰면 얘는 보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문장에 Yesterday는 문장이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는 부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요. 그럼 여기 보면은 주어 동사 있고 목적어 없고 앞에 뭐가 없습니까? 선행사 없죠? 그러면 얘가 전체적으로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문장 전체에서 보어 역할을 해요. 얘가 만약 is가 이형식 동사거든요. 그러면서 what부터 yesterday 전체가 이 is에 대한 보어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보어 역할을 하고 이 하는 역할이 명사 역할을 하는 거, 그게 바로 목적 이 관계대명사 what이거든요. 근데 이 what이 문장 안에서 이 절 안에서 하는 역할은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부르는 거고, 문장 전체에서 하는 역할은 주어 동사 뒤에 보어로 와줘야 되는데 그 보어 역할을 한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what은 아까 전에 고칠 수 있다고 그랬죠. 뭐로 고칠 수 있었죠? What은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로 고칠 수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the thing that 또는 the thing which, that 대신에 which 쓸 수 있기 때문에 which가 올 수 있는 겁니다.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라고 쓰면은 여기 that부터 저기 뒤에 yesterday가 앞에 있는 the thing을 꾸미는 역할을 하면서 그 관계대명사, 똑같은 관계대명사 역할을 하는 거고요. 자, 이때 thing이 뜻이 뭡니까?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this is the thing that I bought yesterday. This is the thing which I bought yesterday 하면 똑같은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가 너무 기니까 걔를 그냥 한 단어로 바꾼 게 what이다 라고 봐주시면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세 번째. 나는 그가 내게 말한 것을 기억해 라는 문장이에요. 그럼 여기도 나는 1번, 기억해 2번, 것을 3번, 그가 내게 말한이라 했죠. 그럼 그가가 4번, 말한이 5번, 내게가 6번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순서에 맞춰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나는 이라고 했기 때문에 I를 쓰고요. 기억해 라고 했으니까 remember 쓰면 기억해가 되는 거죠. 그 다음 여기 뒤에 그가 라고 했으니까 he 쓰고요. 그 다음 말했다 라는 말을 과거기 때문에 say의 과거형 said를 썼습니다. 이 said도 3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무엇을 말했는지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어요. 얘가 어디갔냐? 여기 앞에 있는 what 자리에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게 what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가 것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그 목적격 관계 대명사이면서 문장 전체에서는 what부터 me까지가 이 remember이라는 동사가 3형식 동사였거든요. 그 동사에 대한 목적절의 역할을 합니다. 그 뒤에는 목적어가 없고요. 내게라는 말 전치사 to 붙여가지고 to me 이렇게 써주셔야 나에게라는 말로 쓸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I remember what he said to me 이렇게 하면은 나는 기억해. 그가 말한 거 누구한테? 나에게 라고 할 때 what을 쓰는데 이 what을 쓸 때 우리가 차이를 제가 항상 얘기해 주는 거, 앞에 일단은 동사 바로 왔고 뒤에 지금 목적어, 그러니까 뒷문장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what을 썼죠. 뒷문장이 완전하다 그러면 여기 접속사 that을 쓴다 그랬고요. 그 다음 이 what은 고쳐 쓸 수 있다 그랬죠. 어떻게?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 이렇게 쓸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뒤에 the thing that he said to me, the thing which he said to me 라고 하면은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the thing을 꾸미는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기억한다. 것을, 것은 것인데 어떤 거? 그가 말했던 거 나에게. 이렇게 해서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를 한 단어로 만드는 게 바로 뭐다? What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장 전체에서 하는 역할은 얘가 주어고 얘 동사 삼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what이 목적절, 여기 전체적으로 목적절, what절이 되는 거고요. 여기 목적, 이 문장 안에서도 여기 뒤에 said 뒤에 목적어가 없어서 얘 하는 역할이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역할을 합니다. 문장 전체에서 하는 역할은 목적절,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죠. 그 다음 계속해서 볼게요. 자, 내가 추운 날에 필요한 것은 따뜻한 외투이다 라는 문장이에요. 순서 볼까요? 것은 1번, 내가 2번, 필요한 3번, 추운 날에 4번, 이다 5번, 따뜻한 외투 6번. 이 순서대로 문장 만드시면 됩니다. 그럼 것은이라고 했는데 누가 필요하냐? 내가 필요한 거거든요. 그럼 I가 와야 되고 주어로 그 다음 동사가 need가 왔어요. 이 need가 3형식 동사거든요. 근데 뒤에 지금 보면 여기 목적어가 와줘야 되는데 없단 말이에요. 이렇게 목적어 없고 앞에 선행사 없을 때 쓰는 거. 그게 바로 뭡니까? What 이라는 관계대명사 쓸 건데 이 what은 뭐랑 같다 그랬어요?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랑 같다 그랬죠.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 하고 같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문장 원래 the thing that I need on a cold day, the thing which I need on a cold day 가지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thing을 꾸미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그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를 한 단어로 받아주는 게 바로 what인 거예요. 그러면서 뒤에 추운 날에 라고 했기 때문에 on a cold day라고 써주는 거죠. 무슨 무슨 날은 전치사 on이랑 같이 쓰면 됩니다. 그래서 on a cold day라고 썼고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주어 부분이거든요. 전체 문장이 주어 역할하는 주어 절이에요. 그래서 what I need on a cold day 이렇게 하면은 내가 필요한 것 추운 날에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옆에 보면 이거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어라고 되어 있는 거고 그 다음 이다라고 해서 be동사 is를 써야 되고요. 전체 이게 주어 역할죠. 그래서 절이 주어로면은 단수 취급이기 때문에 be동사는 is 쓰면 된다 그랬고요. 그 다음 따뜻한 외투라는 말이 뒤에 와야 되는데 외투는 셀 수 있기 때문에 부정관사 a를 붙여주셔야 되고 따뜻한이 영어로 warm이고 coat를 마지막에 쓰면 돼서 a warm coat라고 쓰면은 따뜻한 외투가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what I need on a cold day is a warm coat 이렇게 하면은 내가 필요한 것은 추운 날에 이다 따뜻한 외투 이렇게 됩니다. 여기 아까 말했죠. 얘 삼형식 동사였는데 뒤에 목적어가 없어가지고 목적어 역할도 하면서 접속사 역할도 둘 다 할 수 있는 게 바로 what. 얘가 자체가 전체 문장의 주어절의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 뒤에 is는 이형식 동사 a warm coat가 보구로 따라와 주는 거고요. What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로 바꿔 쓸 수 있다고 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만화를 그리는 것은 그에게 가장 흥미로운 것이다 라는 문장이네요. 그러면 그리는 것은 1번, 만화를 2번, 이다 3번, 그 다음에 것 4번, 흥미로운 5번, 그에게 6번, 가장이 7번으로 옵니다. 그럼 순서에 맞춰서 문장 만들어 볼까요? 그리는 것이라고 했는데 그리다는 영어로 draw죠. draw. draw만 쓰면은 얘는 그리다, 그려라 라는 명령문이고요. 거기다 이제 명사 형태로 만들려면 뒤에다가 ing 갖다 붙이면 drawing 이렇게 하면 이게 그리는 것이라는 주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drawing이라고 쓰고요. 그 다음 만화는 셀 수 있기 때문에 cartoons s까지 붙여가지고 하나 그리는 게 아니고 여러 개 그릴 거라서 drawing cartoons라고 하면은 만화를 그리는 것은 이라는 말이 되고요. 여기서 주어는 drawing이 주어거든요. 얘 동명사가 주어 역할을 하면은 단수 취급이기 때문에 뒤에 동사로는 is, 비동사 이다에 해당하는 비동사 is를 써야 돼요. cartoons 보고 are 쓰시면 안 됩니다. 이 문장의 주어는 drawing이에요. drawing. 그럼 cartoons는 왜 왔냐? drawing이 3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그 뒤에 cartoons가 목적어로 따라온 거고 얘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drawing cartoons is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만화를 그리는 것은 이다 라는 말이고 뒤에 것이라고 해서 what을 썼죠. 어떤 것이냐? 흥미롭다라고 해서 동사 바로 왔어요. interest. 그럼 여기는 바로 동사 왔으면 뭐가 없는 거예요? 주어가 없죠? 그래서 얘가 주어 역할도 하면서 그 관계대명사 역할을 해가지고 문장에서 하는 역할은 여기부터 여기 끝까지가 비동사 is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이 아이의 보어 역할을 해요. 보어절. 그렇기 때문에 뒤에 보어라고 하는 역할이 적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흥미롭다라고 해서 interest를 썼고요. 누구에게, 그에게라고 했기 때문에 목적어 him을 썼어요. interest가 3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목적어가 와줘야 되니까 목적격 him을 쓴 거죠. 그 다음에 가장이라는 most를 부사를 맨 마지막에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what interests him most 이렇게 쓰면은 흥미로운 것 그에게 가장이라는 말이 되는 거죠. 그럼 전체적으로 drawing cartoons is what interests him most 이렇게 하면은 만화를 그리는 것은 이다 흥미로운 것 그에게 가장이라는 말이 되는 거고요. 여기 있는 what은 하는 역할은 전체 문장의 주격관계, 여기서는 주격관계 대명사 역할을 하는 거고 전체 문장에서는 보어의 역할을 합니다. 보어절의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때 what 고쳐 쓸 수 있는 게 뭐라고요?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 이렇게 고쳐 써가지고 뒤에 interests him most 여기 부분이 앞에 있는 the thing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면은 that이나 which가 관계대명사 역할을 하는 앞에서 배웠던 그거랑 똑같죠? 그러면서 여기 있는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를 한 단어로 what으로 만들어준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자, 내 남동생은 자기가 원하는 것만 한다 라는 문장이에요. 순서 잡을게요. 내 남동생은 1번. 뭐만, 만 한다가 2번이에요. Only does를 같이 써야 되기 때문에 만 한다 이고요. 그 다음에 것이 세 번째로 와야 되고, 자기가 원하는 에서 자기가 가리키는 거는 그가라는 뜻이겠죠. 일단 얘 네 번째로 쓰고요. 원하는이 다섯 번째로 옵니다. 이 순서에 맞춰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내 남동생이라고 했으니까 my brother 여기 있죠. My brother 쓰고요. 그 다음에 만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부사 only를 쓰시고 뒤에 does를 씁니다. 하다가 do라는 동사인데 brother이 3인칭 단수니까 do에다가 es 붙여가지고 does라고 쓰면 되죠. 그래서 my brother only does 하면은 나의 동생은 이것만 한다 라는 뜻이 되는 거고, 어떤 것이라고 해서 what을 썼어요. 그리고 자기가라고 얘기하는 거는 그 my brother를 받아주는 거기 때문에 그 대명사 he로 받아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원하다라는 동사 want를 쓰는데 he가 3인칭 단수니까 want s 붙여서 wants라고 쓰고 하다라는 동사 do를 쓸 건데 여기 동사 했을 때 또 동사 쓰면은 원하다 한다 이렇게 되니까 말이 이상하게 되기 때문에 앞에다가 to 쓰셔서 to do라고 쓰면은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want 3형식 동사라서 뒤에 to do라는 목적어를 썼고요. 이때 do도 3형식 동사라서 뒤에 목적어가 지금 와야 되는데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그 목적어 역할도 하면서 두 문장 연결시켜주는 접속 역할도 하는 관계대명사 what이 와가지고 여기 what부터 do까지가 전체 문장에서 하는 역할은 이 does라는 동사를 보셔야 돼요. 얘 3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what부터 do까지는 목적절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얘가 하는 역할이 목적어라고 적혀 있는 거고, 이 문장 안에서 이 절 안에서 what절 안에서도 이 what이 하는 역할이 뭐냐? 주어 있고 동사 있고 얘 3형식 동사고 뒤에 do 있고 얘 3형식 동사인데 뒤에 목적어 없어요. 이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얘가 하는 역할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고 봐주면 되는 거고요. 전체적으로 my brother only does what he wants to do 라고 하면은 내 남동생은 오직 한다. 뭐만 한다. 뭐만 그가 하길 원하는 것만 한다. 이렇게 해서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이때 what은 또 바꿀 수 있는 게 뭐라고요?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러면 which부터 that부터 he wants to do 여기 원래 뒤에 있는 문장이 다 적혀 있으면서 앞에 있는 thing을 꾸며주는 역할을 해요. 그럼 이때 the thing이란 말이 것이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것을 한다라는 말로 똑같이 완성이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가 너무 기니까 걔를 한 단어로 받아준 게 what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문장, 그녀는 건강에 좋은 것을 먹으려고 노력한다 라는 문장이네요. 그럼 그녀는 1번, 노력한다 2번, 먹으려고 3번, 것을 4번, 좋은 5번, 건강에 6번 이 순서대로 쓸 겁니다. 그녀는 이라고 했으니까 she 쓰면 되고요. 노력한다 라고 했으니까 try라는 동사를 쓸 건데 원형은 try죠. 얘는 y를 i로 고치고 es를 붙입니다. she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tries라고 써야 되고요. 우리가 노력한다 라고 할 때는 뒤에 to 부정사를 쓰거든요. 그래서 to eat 이렇게 쓰면은 먹으려고 노력하다라는 의미가 돼요. Try 뒤에 동사에 ing 붙이면 시험 삼아 해보다라는 뜻이고 try 뒤에 to 동사 원형을 써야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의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tries to eat 하면은 그녀는 먹으려고 노력한다가 되는 거고 그 다음 것을 에 해당하는 what을 썼어요. 그리고 좋다라는 의미의 be good for이라는 동사를 쓸 거예요. Be good for이라는 숙어적인 표현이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what 자체가 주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는 단수로 is good for 이렇게 받아주면 됩니다. 비동사는 얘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is good for 이렇게 해주면 좋은 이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건강은 건강인데 누구한테 좋냐? 그 여자, 그녀에게 좋기 때문에 her health라고 마무리해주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she tries to eat what is good for her health 해가지고 그녀는 먹으려고 노력한다. 어떤 거냐? 그녀의 건강에 좋은 것 이렇게 돼가지고 쓸 수 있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try라는 동사가 3형식 동사라서 to eat이 목적어 구로 왔고 여기 있는 eat도 원래 3형식 동사잖아요. 그러면 뒤에 있는 what절, what부터 health 자체가 eat에 대한 목적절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 뒤에 목적어라고 와 있는 거고 이 문장 안에서 이제 what이 하는 역할은 뭐냐? 바로 뒤에 보니까 동사 왔죠? 그럼 여기 뭐가 없는 거예요? 주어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하는 역할은 주격관계 대명사의 역할을 하는 what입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is는 이형식 동사라서 뒤에 good이 형용사 보어로 왔고요. for부터 health까지는 전치사 구, 부사구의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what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뭐라고요? The thing that which 라고 써서 뒤에 health까지가 앞에 있는 thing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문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she tries to eat the thing that is good for her health. She tries to eat the thing which is good for her health 라는 문장이었는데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를 한 단어, 너무 기니까 한 단어로 만든 게 바로 what입니다. 그래서 이때 what은 것이란 뜻으로 해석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관계대명사 what 정리가 끝났고요. 옆에 표 부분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 what의 의미는 뭐뭐하는 것이란 뜻으로 뭐로 바꿀 수 있다고 됐습니까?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로 바꿀 수 있고 요 뒤에는 문장이 더 올 건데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the thing을 꾸미면서 뭐뭐하는 것이라는 말이니까 한 단어로 쓰면 이게 What으로 바뀌어 쓸 수 있는 겁니다. 뜻이 똑같죠? 그 다음 하는 역할도 명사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럼 관계대명사 what과 의문사 what의 차이점을 보는 건데 관계대명사로 쓰이는 what은 뭐뭐하는 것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거고 의문사 what은 무엇, 무슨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what은 무슨, 무엇의 의미로 쓰이는 게 훨씬 많죠. 하지만 관계대명사 what도 많이 쓰인다는 거. 그래서 밑에 보면 he told me what he heard 라고 했어요. He told me. 그가 말했다 나에게 뭘 말했냐? 그가 들었던 것. 이렇게 해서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면은 그거는 관계대명사로 보시면 되고요. 밑에처럼 I don't know what his name is 라고 했습니다. 나는 모른다. 무엇인지 그의 이름이 라고 해서 무엇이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면 그때는 의문사예요. 두 개의 특징은 관계대명사일 경우에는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면 되는 거고 의문사일 때는 무엇이라고 해석이 될 때 그거를 의문사 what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관계대명사 that, what 부분 마무리했고요. 다음에 문장 속 문법 훈련하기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